안녕하십니까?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세가지 소원이 있다면, 세가지 소원이 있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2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가릴는지 나는 알지 못하도다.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찬미가 298장 1절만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만물에 기다려 계신 주를 지금은 보시셨나? 이 세상에 무엇이 막으리요? 왜 주께 대답 않나? 전에도 항상 기다리셨고 또 지금도 기다리네. 내 마음의 문 열기 원하시며 만물에 서 계시네.
빌립보서 1장 22절부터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가릴는지 나는 알지 못하도다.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가지 소원을 말하라고 한다면 어떤 소원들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에게도 세가지 소원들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았고 위대한 역사를 남긴 사도 바울의 세가지 소원에 대하여 오늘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세가지 소원을 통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모습과 방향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첫 번째 소원은 육신의 열매를 거두는 꿈입니다. 22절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가릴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바울은 지금 로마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도중입니다. 그리고 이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사도 바울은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정에서 바울이 살아난다 하더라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쉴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풀려났을 때의 그 삶에 대해서 내 일의 열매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옥중에서 만약에 풀려난다면 나의 삶 속에서 더더욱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위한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열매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보다 그의 삶에서 더 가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감옥으로 가게 한 복음이지만 그가 감옥을 나오게 된다면 그는 그 복음을 위하여 더 열심히 증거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쪼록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복음을 나누고 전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첫 번째 목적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바울의 소원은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입니다. 23절입니다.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두 사이에 끼었다라는 말은 사도 바울은 살아서 예수를 전하는 것도 너무 하고 싶은 일이고 또한 내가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도 그에게 포기할 수 없는 욕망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가치와 하늘의 가치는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생명까지라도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늘의 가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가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의 생명까지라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처럼 하늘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드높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의 소원은 성도들을 위한 소망입니다. 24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사도 바울의 걱정과 사도 바울의 근심과 사도 바울의 생각 속에는 온통 교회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랑하는 영혼들과 그가 구원해야 될 영혼들이 그의 생각과 마음과 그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라보며 모세의 기도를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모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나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실지라도 하나님, 이 교회, 이 백성, 이 사람들을 구원하여 달라고 모세는 기도했습니다. 어쩌면 모세는 자신이 천국에 가는 것보다 이 백성들, 이 교회를 천국에 보내기를 더욱 간절히 사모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그런 심정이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설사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이 백성들을 위하여 내가 헌신하겠사오니 이 백성들을 구원해 달라고 사도 바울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피로 살 만큼 사랑했던 교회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함께 사랑했던 사도 바울, 그는 그가 예수님의 모습을 너무나 닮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는 것만큼, 교인들을 사랑하는 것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교회를 향한 사랑과 교인들을 향한 사랑이 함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가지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사도 바울의 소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 전도를 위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와 함께 영원히 사는 꿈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교회를 향한 꿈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이 세가지 꿈에, 선지자의 꿈에 닮아 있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사랑했던 교회를 그처럼 사랑했고 예수님이 사랑했던 성도와 영혼들을 그처럼 사랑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바울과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 바울의 꿈에 함께 동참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영혼들을 위하여 함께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교회의 비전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병원에 계신 교우분들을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학생과 청년, 어린이들을 위하여 정말 깊이 함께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